음 아래 때1만의묻게 소라 오토바이 토 유약소 마다 잊지 도모 미도가이 토요의 루아 운란 쇼 하실 때 이상한 오토다 주인공 와다는 회사에서 새로운 업무를 지시 받고 중국 운남성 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현지인 진 씨의 안내를 받아 옥석 광맥이 있다는 마을을 향해 출발합니다. 하지만 뜻밖의 동행을 만나게 됩니다. 와다이 회사가 빚 대신 지불하기로 했다는 옥석 광맥을 확인하기 위해. 야쿠자 조직이 파견한 우지애가 바로 그 동행입니다. 이벤가 있으면 가 계산에 가라. 그런데 가대 기억다가 다가그미가가어 소로 공격의 리가 야쿠자와 함께 떠나는 고행의 출장길 90년대 말 중국의 풍경은 어딜 가나 개발의 열기로 가득합니다.

과다는 잠도 편히 잘수 없습니다. 각だから다仕事ですから勉強とかないとそちら 최근中国自由じゃなんで外人が晴れねんだよ広い田舎だから臨海でもよくわからんだね和田移転니다間帰着地ですまんなん日本に旅行客を通하ねまんかはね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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다はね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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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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その天女がよ。藤江さんって意外と。なんで？あ、なんでもないです。エッ<口>あ、待って！傘。お前もクソだろ。え？俺だけに恥かかせんじゃねえ。 何上から見下ろしてんだよ苦労すってね。ああなんで止まるんだあらすげえなほら道はここまででクロック入ったらそれから一山越えますからなに 大丈夫大丈夫もう軽く終わりがたきた <laughs> こんなおめまでして金欲しいかてめや <laughs> <laughs> 荷物を嵐に飛ばされ大切な書類はヤギの朝ごはんになってしまった つい,いたぞついたついたブラザーおいあ船の手配できましたここじゃねえのかあと二日何が9割方だぶっ殺すってめえ東京から来たのではそんなこと感情に言んな何だ開き直れ風流なもんだなあどこなことは

어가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광활한 중국 땅에서 안내인 지인이 기억을 잃어 버리는 사고를 당하게 되고 와다의 일행은 오도 가도 못하는 위기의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에. 그런 상황에서 목격하게 되는 무리를 아는 사람들의 모습 기적적으로 목적지 마을에 도착하게 된 와다이렝은 옥석 광맥이 개발되면 부자 마을이 될 거라는 기대로 가득찬 마을사람들에게 융숭한 대접을 받게 됩니다

마을에 전해져 내려오던 하늘을 나는 인간의 전설에 대해 듣게 됩니다. 이분과 어지상과 오시에다 도리 오시에테 마을의 노년이들이가 씨이상이 죽기 죽었다. 후에 계속해 주래. 유다가 담에 안타로 씨이상도 못 날았던가? 어이, 본적 없어. 이 코이츠가 날수 있어. 모르겠어. 하늘을 날수 있다는 전설은 이 마을에서 오래전부터 있었던 걸까? それほど遠くない昔にはなかったでこの人の頭のおかしいおじいさんが村に来てまた来ててかかららってどこから天上来だ空から空から見てください玉ですよ筆の中でも奇跡って言いましてここはもしかしたらとんでもない鉱脈かもしれませんよ 옥돌의 되게 이이 사람 인간이 말그리 1도 모아을 踏이레다 것도 나이 바쇼데 토모이마히토요노쿠리카토레 원석까지 확보하고 이제 일본으로 돌아갈 시간. 도에요나야포다 하지만 타고 왔던 거북이들이 모두 사라지는 사건이 일어나 와다이레은 발이 묶이고 맙니다. 나 어? 그러는 사이 우지에는 하늘을 나는 방법을 가르치는 학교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지고 파고듭니다. 우지가네마을이치의본のようなものを見つけ이치이의から復元したのが今 기창의 할아버지가 해석했다는 전설의 책 해석본을 마주한 우지에 뜻밖에 해석본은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기창이 흥얼거리는 노래 또한 스코틀랜드 민요 애니 로리의 멜로디입니다. 何かおじいさんと関係のあるものがあるとるいい話な植民地だったからイギリス空軍で何らかの指令を受けて飛んでて落っこったんだろうなそれからずっとこのままで这是我爺爺おじいさん奶奶おばあさんお爹,我,爹我娘みんな死んだじいさんの最後まで生きてたらしいな がこれは「鳥の人」英語訳せるんだろ辞書は残ってますから電子辞書だったら最後の一文「ここまでだ明日からは違う朝を迎えよう」

와다는 기창이 할아버지에게 배운 노래 애니로리의 가사를 번역해 그녀에게 건넨다. 그녀는 노래 가사를 통해서 할아버지의아픔을 짐작하게 됩니다. 어, 에이, 어, 에이, 어, 에이. 어, 에이. 어.

떠나기 전날 밤. 수사. 마다는 기창을 찾아가 그녀의 노래 소리를 마지막으로 테이프에 담습니다. 한편 다시 시작된 악몽에 시달리던 우지에는 그들의 유일한 교통수단인 거북이들을 모두 죽여버립니다. 殺されたいんかアホだ来た

마을이 마구잡이 개발로 타락해버릴 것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힌 우지와다는 마을사람들 스스로 자신들의 전통이 얼마나 가치있는 것인가를 깨닫게 된다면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게 될 것이라며 우지예를 설득합니다 그 <목소리> 그들이 가진 것의 가치를 깨닫게 하는 방법이란 전에 내려오는 전설 그대로 하늘을 날아 보이는 것입니다. <목소리> 과연 그들은 허황되게만 들리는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될까요? <목소리> 일본 브미라이토 일본 시네마고 액션 장르의 장인 아노 그 순간僕は急に親父の映画を思い出した初めて自転車に乗れた時の感じに似ていたからだろう 미케다 다카시 감독의 필모그래피 중 거의 유일한 휴먼 드라마 중국의 조인이었습니다 이 영상 재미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변두리였습니다.